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육일 되겠습니다. 일요일입니다. 연휴 잘 보내고 계시겠죠? 세월은 흘러 흘러서 참 시간은 빨리도 이렇게 유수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저 외로운 분들도 있을 거고요. 자식들도 잘 만난 분도 있을 거고, 그죠? 또 이렇게 병석에서 조금 지금 건강을 위해서 또 이렇게 싸우고 계시는 분도 있으리라 봅니다. 이제 어제 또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또 팔봉쌤 티비 여러 가지 영상을 보시면서 또 명절 시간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쥐띠는 뭡니까? 약간 원진살 있죠, 그죠? 그래서 어, 우리가 양의 배설물이 지 몸에 묻으면 지털이 빠진다. 그래서 이제 꼴보기 싫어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그래서 꼴보기 싫을 때는 안 보는 게 최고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쥐띠는 양띠를 조심하고 양띠는 쥐띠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해안에는 먹구름이 잔뜩 껴서 비가 많이 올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그래서 오늘 팔봉쌤 늘 근무하는 또 사무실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촐하게 이렇게 산지가 수십 년 됐네요. 그렇습니다. 자, 소띠는 약간의 축살이 있습니다. 시비 구슬 조심하시고, 그 입 조심하시고, 어, 명절에 또 만나 싸우는 사람 많죠. 그죠? 또 이렇게 남이 들어주는, 그동안 얘기를 들어주는 시간들을 가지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 싸움은 늘 손뼉을 마주쳐야 소리가 나겠죠. 그죠? 그래서 조금 양보하는 그런, 어, 또 만남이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범띠로는 투자운이 있고요. 그죠? 명예운이고, 자식들이 잘 되는 운이고요. 제조업, 자영업 모두 우수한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되고요. 자, 토끼띠는 좋습니다. 이사나 수술이나 그, 그죠? 건강이나 예, 또 모든 일이 좋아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횡재수가 있으니까 복권 한 줄 싸보시고요. 예, 자영업, 제조업, 그죠? 이런 거 다 또 좋아지고 멘토가 나타나고요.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되네요. 자, 그리고 용띠는 그죠? 오늘 약간의 그, 저, 다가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친구가 많이 생기는 그런 운이겠네요. 그러나 또 너무 친하려고 하는 사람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어, 나이 먹어서는 그죠? 어, 굳이 크게 갑자기 많이 친하려는 데는 꼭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자, 뱀띠는 오늘 역마살이 들어져 저기 차박이나 해여행이나 크루즈 여행이나 떠나시는 그런 운세가 되고요. 그죠? 멀리 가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그죠? 어, 그죠? 말띠는 오늘 좋습니다. 그죠? 오늘은 이사라고 수술이라 건강이라 모든 게 좋아지는, 예, 그런 운세가 되겠고요. 멋진 하루가 예상이 또 이, 저, 저 뭡니까? 그동안 밀어놨던 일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운이고요.
어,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좀 사람은 옮기면 살고 나무는 옮기면 죽는다고요. 그죠? 때로는 정말 터가 안 좋고, 그죠? 그, 그 집에 가서 우환이 많이 생기고 하는 집들은 어, 그런 데는 좀 이사를 가는 것도 고려해 보십시오. 어, 터 기운이라는 게 자기하고 안 맞으면 자꾸 별일이 다 생기거든요. 그럴 때는 오히려 떠나는 게 가장 상책입니다. 뭐 무슨 비방을 하니 비방을 하니 그거 저거 다 소용없는 일이고요. 예, 그죠? 어, 중이 저리 싫으면 가는 게 최고입니다. 괜히 그죠? 그런 것도 뒷돈 들지 마시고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정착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터가 안 맞으면 자꾸 불길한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기거든요. 어, 그럴 때는 어, 바꿔보는 것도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무는 옮기면 죽고 사람을 옮기면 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럴 때 양띠가 또 양날을 맞으면 어떻게 되면 다가오는 사람 조심해야 되고 보시빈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명절을 이렇게 어, 빙자해서, 그죠? 어, 무슨 이용 뭐 도와준다는 척 하면서 정부가 도와준다 이런 게 요새 많거든요. 아, 그런데 누구나 사실 좀 이렇게 솔깃하지 않습니까? 어, 정부 시책이 무슨 이렇게 도와준다 이러면, 근데 클릭 자문하면 있는 것도 오히려 다 틀어가 버리니까, 그죠? 혹 뗄래다가 혹 붙이는 수가 있죠. 그죠? 항상 조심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양띠들은 그 사람을 좀 조심하시고요. 입 조심하시고, 원숭이띠 오늘 좋습니다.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우리가 금전운이 두둑하네요. 만사형통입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기인이 나타나고 멘토가 나타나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가 예상이 되네요. 자, 닭띠도 좋습니다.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고요. 제조업, 자영업, 금주는 좋습니다. 연영은 좋고요. 만사형통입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좋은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개띠는 약간의 중살이 있습니다. 시비 구슬 주의하시고요. 입 조심하시고 오늘 명절에도 만나면 들어주는 하루를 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하다 보면 또 꼬이겠죠. 그렇습니다. 돼지띠도 오늘 좋습니다. 그죠? 오늘은 이사든 수술이든 건강이든 모든 게 좋아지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그죠? 오늘 또 멋진 연휴 되시고요. 하루를 참으면 백날이 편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그죠? 만나면 또 남의 얘기를 들어주면 좋아들 하겠죠. 다들 자기 주장이 강해서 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이런 또 축축한 날 비가 오면은 꼭 맨발 걷기 많이 하셔서 우울증, 일, 화병 이런 것도 좋아지더라. 왜냐하면 엄지발가락이 지압이 돼서 그래요. 그래서 어, 자기 몸무게를 실어서, 그죠? 어, 어디든 예, 처음에는 또 이렇게 부드러운 쪽으로 걷다가 나중에 산 같은 데 이렇게 걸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모두가 건강하셔서 예, 오랫동안 예, 인연을 지어갑시다. 자, 오늘 또 명절, 그죠? 연휴 잘 보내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